이걸 걸어가가지고 그때 여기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먼 길부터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 마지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나가지고 조선 수군이 처음으로 어, 전투를 벌인 게 바로 어, 거제도에 있는 무슨 해전입니까?
실전 실전양 해전.
칠천당.
칠천냥, 한 분은 칠천냥해전, 한 분은 옥포해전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옥포해전. 그러니까 저기 거제도에 가면은 옥포대첩 공원이 있습니다. 지금 배우
야, 맞았다! 박수!
초등학생도 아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거기 그 옥포에서 이제 적선 삼십 척 중에서 스물여섯 척을 물리치고, 예, 어디로 오냐면은 요 거제도 저 북단에 거가대교 보이죠? 네. 오른쪽 저기 뭐 안 보이는데 영등포라고 있습니다. 영등포는 아까 안골포와 마찬가지로 안호가 그 지휘했던 우리의 수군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등포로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어 쉬고 이렇게 이제 휴식을 취하는데, 어 오후 네 시쯤에 이제 적선이 가덕도 쪽에서 이쪽으로 오고 있다 하는 이제 정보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그러면 여기 쉴 때가 아니다. 빨리 출발하자. 출전하자. 그래가지고 출전합니다. 왜냐하면 다섯 척 그게 문제가 아니고 다섯 척이 선발대로 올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이제 일본 수군들이 그 당시에 어느 정도 오는지 몰라요. 수백 척이 온다는 그런 걸 들었거든요. 이순신 장군은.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거예요, 지금. 저 다섯 척을 빨리 놓치지 않으면 우리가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전원이 출동합니다. 출동하는데 이제 새벽, 아, 저기 오후 네 시경에 그 정보를 받아가지고 영등포에서 출전을 하는데, 어, 바로 네 시에 출발했느냐? 절대 출발이 안 됩니다, 네 시에. 왜냐면 배들이 정박을 하는데 아까 노를 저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노를 저어가지고 정박을 하면서 노만 졌습니까? 겨울 여기 낮은 곳에서는 또 산대도 짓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박을 합니다. 정박한 상태에서 출전을 하려면은 그 당시 우리 배가 몇 척이었냐면은 경상우수사 원균이 이끄던 판옥선 네 척, 이순신 장군의 판옥선 스물네 척, 그것만 판옥선만 해도 스물여덟 척입니다. 거기다가 협선이 열일곱 척, 경상우수사 원균이 두 척, 이순신이 열다섯 척, 그 다음에 이순신만이 이끌고 온 포작선, 어부들이 타는 배가 마흔여섯 척이랍니다. 총 구십일 척. 네? 구십일, 대규모 함대입니다, 이게. 근데 물론 이제 판옥선만 큰 배고 나머지 조그만 배들인데, 그래도 정박해가지고 나가려면요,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이게. 그 네 시에 여기 땅을 오면 안 돼요. 그래서 한, 그 당시에는 양력으로 유월 십일일 한기가 가까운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낮이 길죠. 낮이 길다 보니까 이제, 어, 그렇게 한, 제 생각에는 한 오후 한 여섯 시 가까이 돼서 출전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이제 일본 배들이야, 일본 배는 다섯 척은 이제 천천히 저리 가면서 어디 이제 가고 있었겠죠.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뭐, 근데 우리가 감시를 하다가 이제 우리가 거기 쫓아갔습니다. 쫓아가가지고 쫓다 보니까 일본인들이 그때야 우리 수군을 이제 발견하고 이렇게 이제 도망을 치는 거죠. 도망을 치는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 여기 합포 쪽으로 왔습니다. 그래 와서 이제 합포 쪽에 오니까 일본군들이 배를 버리고 육지에 올라와서 조총을 쏘면서 대응을 하는데 우리가 대응 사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군들 안 되니까 산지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때 다섯 척을 다 우리가 불태웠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해전 뭐 일방적으로 우리가 이겼는데 어, 그 다섯 척 중에서 큰 배가 네 척, 대선이 네 척입니다. 대선이 네 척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일본 배가 크게 어, 우리는 뭐 이순신 뭐 분류할 때는 대중, 소선 이렇게 분류했지만은 엄밀히 말하면 안택선, 관선, 소조 이렇게 이제 구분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큰 배라 해서 무조건 안택선 아닙니다. 안택선은 원래 백사십에서 이백 명 타는 지휘선인데 어, 거기 이제 배 안에 어떤 구조물 자체가 집같이 돼 있어요. 집같이 이렇게 그, 이 지휘관들 타는 배들이 있는데, 거기 그, 어, 구조물이 딱 설치되어 있는데, 이제 그런 그 배 안에 집이 있다, 뭐 이런 의미를 담아서 안택선 이렇게 불렀는데, 이제 그 대선이라고 해서 전부 안택선을 의미하는 거 아니고, 관선, 중간배가 한 팔십에서 백 명 타는 관선이 있는데, 이 관선 중에서 안택형 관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안택형 관선들이 대선으로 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런 그 배들도 있고, 그냥 또 관선도 있고, 제일 작은 소조 있고 이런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사실은 해전사를 제가 설명드리려면은 그, 그 당시에 조선, 일본, 명나라 그 수군들의 제도, 전선, 무기 이걸 다 먼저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어, 이번에 다누리 여기서는 제가 그걸 여력이 없었죠. 왜냐면 해전사 바로 들어가면 두 시간이 없는데 정경교육은 여기는 끝까지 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본 조명일 수군의 전선, 무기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세 시간 합니다. 이거에서. 그래서 이제 어, 그걸 먼저 들었더라면은 이해가 쉬웠을 건데, 어, 이제 그런 걸 없이 도움 평가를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참고로 그렇게 하시고. 어쨌든 이제, 어, 대선들을, 대선을 네 척 불태웠고, 소선 한 척, 총 다섯 척을 어, 온 게, 예, 합포전입니다. 합포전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일방적인 전투입니다. 근데 이제, 어, 일방적인 전투지만은 우리가 옥포해전 끝나고 나서 좀 쉬려고 하는데 쉬지도 못하고 또 와서 전투를 했어요. 전투를 하고 피곤한 가운데서 또 물리쳤습니다. 물리치고 그 다음에 여기 물리치고 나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저기 창원 땅 그쪽에 남포, 어, 지금 귀산 쪽이 있죠. 귀산. 귀산 쪽이 이거 남포라고 있습니다. 이 남포가 여기 진해 여기 원포같이 넓은 포구예요. 넓은 포구. 에스티엑스 조선이 들 곳이 이제 원포인데, 원포가 수군지는 없지만은 굉장히 포구가 넓은 곳이에요. 어, 배들 정박하기 좋고, 여기 남포도 마찬가지예요. 남포는 어, 굉장히 그 이제 넓은 곳인데 거기 수군지는 없는 대신에 그 뒤에 보면은 봉수대가 있어요. 봉수대가 무슨 봉수대더라? 요원, 요원봉가 그 요원봉인가 있, 있습니다. 그거 뭐, 어, 정확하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머리가 빠졌는지. 그, 저는 그, 거기 있는 그 남포에서 이제 진을 그, 이제 그 뭡니까, 밤을 보냅니다. 왜 거기 밤을 보내냐면은, 이제 이순 장군이 굉장히 사실은 조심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임진왜란 첫 해전이에요. 첫날 어, 처음으로 전투를 했는데 두 번은 이겼지만은 일본군들이 부산 쪽에서 언제 와 들어갈지 모릅니다. 그러면 이순신 장군이 칠 년 동안 해전사, 해전을 이렇게 보면, 살펴보면 항상 그 적의 동태를 살필 수 있는 곳을 선점합니다. 그래서 딱 와가지고, 아, 일본군이 오면 어느 정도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골라서 수경을 한 거죠. 남포도 이제 그 당시에 그런 조건을 갖춘 곳입니다. 그래서 그를 옮겨가지고 이제 잠을 잔 겁니다. 원래 합포해전에서 이제 승리했으면 옆에 원포에 자면 되지 뭐하러 그거야 하냐. 원포는 부산 쪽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위험하다 이게. 그래서 저쪽으로 간 겁니다. 딱 보면 저기서 오는 배가 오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이동해서 잠을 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그 철두철미하게 그런 그 병법의 원칙에 따라서 어, 수군을 지휘했던 분이 이순신 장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어쨌든 여기 어, 두 번째 해전이 이제 벌어진 곳이 여기 합포입니다. 그래서 합포가 마산 합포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도 있죠. 그 지난번에 우리 토론회 할 때도 어, 마산 어딥니까?
음, 음,
여기 마산, 이 마산포라고 돼 있는데 이 마산포를 옆에 이제 합포라고도 부르고 그랬어요, 여기. 그래서 이제 어, 여기에서 이제 있었던 해전이다 하고 마산 사람들은 자꾸만 주장합니다.
음.
그래서 지난번에 이순신 리더십 센터에서 또 한 번 이제 정론 확립 토론회를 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합포해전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이제 이분들 논리는 뭐냐면은 그 영등포에 있을 때 그 오후 네 시경에 출발했다 생각합니다. 오후 네 시경에 출발해 그때 날도 길고 하니까 뭐 밤, 밤, 밤 늦, 늦은 시간 아님에도 마산 합포까지 올 수 있다. 어? 또 이순신 장군 실수로 그 여기 옹천 땅이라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게 아니다. 이제 이 네 시에 출발한 게 아니고, 그 나오는, 나오는 데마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런 걸 그 당시 수군 상황을 알아야 된다. 그다음에 수군 전선의 속도가 몇 나트냐면 삼 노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바람을 순, 순풍을 달고 가는 속도가 훨씬 빠르겠지만은, 어, 바람이 생각하고 우포 때 노를 저어서 갈 수 있는 속력이 어, 삼 나트, 한 시간에 일 나트 가는 거예요. 한, 한 시간에 일 해리를 또는 일 마일을 가는 것을 일 나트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한 시간에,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삼 나트를 가는 게 이제 그 삼 해를 간다는 거죠. 한 시간에 삼 해를 가는 것을 삼 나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속으로 따지면은 오 점 육 킬로미터, 시속 오 점 육 킬로미터 속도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조선 수군의 전선 속도, 그다음 수군이 이렇게 그 정박해 있다가 나올 때 걸리는 시간, 어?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런 기본적인 그 이해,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산포 여기, 이게 마산포 여기 합포라고 불렀거든요, 옛날에. 합포도 그래서 합포는 여기 이때는 창원 땅 합포예요. 이순신 장군 여기 웅천 땅 합포. 웅천 땅 합포. 웅천이 지금 진해거든요. 여기 요만큼이 웅천이었어요. 웅천이죠, 웅천. 지금 진해. 옛날에 진해는 여기 마산 진동을 말했어요. 마산 진동을 그 당시에 저 진해라고 그랬습니다. 진해. 구분 잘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그 오늘날 그 이순신 리더십을 가르치는 분들이 이런 역사적인 기본 베이스를 좀 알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공부 없이 바로 하니까 자꾸 오류를 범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여 년 전에 이순신 리더십이 굉장히 이렇게 그 드라마 불멸의 이순신 이렇게 방영된 이후에 이순신 리더십 열풍이 일어가지고 너도 나도 이순신 리더십 가르쳤거든요. 경제전쟁 시대 리더십, 뭐 리더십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순신 리더십 가르치다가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런 해전에 대한 연구 결과가 없다 보니까 그냥 자기 그냥 아무나 책을 쓰는 거예요. 책 쓰는 거 보고 그냥 배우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연구가 안 된 상태예요. 그래야 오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한계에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포기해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이제 이순신 리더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 계시면 그런 기본적인 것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것만 한 번만 딱 하면 그럼 그 기반에서 충분히 그걸 든든한 반석을 쌓았기 때문에 충분히 집을 지어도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진짜 우물쭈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부분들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시라고. 관심 있으신 분은.